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은 며칠 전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그랜저 IG 차량입니다. 흰색에 모든 선택 옵션이 전부 장착되어 있었던 이 그랜저 IG에는 5가지의 선택 옵션이 있었습니다. 지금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이 모든 선택 옵션이 전부 장착되어 있는 풀 옵션이었던 차량이었었고요. 차량의 내용은 2017년식에 현재 주행거리가 74,000km 정도가 주행이 된 차량이었습니다. 차량의 서류 내용을 보시면 용도 이력이 없는 소유주는 두 번이 변경되어 있었고 보험 처리를 한 내역이 한 건도 없는 무교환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보험 처리한 내역이 한 건도 없을지라도 매매 상사에서 차량을 매입을 해서 상처들을 도색을 해서 판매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도막 측정을 했을 때 도색된 곳이 두 판이 있었습니다. 운전석 앞문과 운전석 앞에 휀더 두 판이 도색이 된 것으로 확인이 되었는데 나머지는 도색되어 있지 않은 신차 도장면 상태 그대로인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보험 처리를 한 내역이 없다 할지라도 상처로 인한 부분을 도색을 해서 판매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번 차량은 도색되어 있는 곳이 이 운전석의 앞에 휀더와 앞문이 도색이 되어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육안상으로 확인했을 때에는 도색된 티가 나지 않는 상태였었고 도막 수치를 봤을 때에도 신차 도장면에서 그리 큰 차이가 나지 않았기 때문에 1급 공업사에서 열처리까지 한 도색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번 차량이 판매된 가격은 선택 옵션이 전부 장착되어 있는 풀 옵션이었음을 감안해도 가격적인 부분은 좋았습니다. 2690만원에 판매가 되었는데 그랜저의 감가 방어율로 봤을 때에는 가격적인 부분은 굉장히 좋았던 차량이었습니다. 주행거리가 7만 킬로가 조금 넘게 주행이 되었기 때문에 만약에 타이어가 교체가 되지 않았다면 당장 교체를 해야 되는 정도의 타이어였을 수도 있었는데 점검을 진행을 했을 때 현재 타이어의 상태가 적어도 80% 이상의 마모 상태가 남아 있었습니다. 전 차주분이 이미 교체를 해주셨는데 타이어도 저가의 타이어가 아니라 컨티넨탈 타이어로 장착이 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생산된 연도도 20년도에 생산된 타이어로 이미 교체가 되어 있었습니다. 뒷타이어 역시 마모 상태가 한 번은 4짝을 교체했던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뒷타이어도 컨티넨탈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 타이어의 마모 상태는 뒷타이어는 대략 50에서 60% 정도의 마모 상태가 남아 있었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상태에서는 가격을 감안했을 때 방문하기 전에 예상했던 내용은 어느 정도 사용되어 있는 상처들이 있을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점검을 진행을 했을 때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에는 깨끗해 보입니다. 하지만 자세히 세부적으로 봤을 때에는 이러한 작은 상처들이 존재했는데 굳이 복원을 해야 될 정도까지의 큰 상처들은 아니었습니다. 말 그대로 생활기스 수준이었었기 때문에 출고 작업으로 외판을 도색하거나 따로 복원하는 작업을 진행을 하진 않았고요. 제가 예상했던 수치보다는 전체적인 내외관의 상태는 깨끗했던 편에 속했던 차량이었습니다. 이번 차량의 출고 작업으로는 우선 실내에 카멜색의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실내 클리닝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실내 클리닝은 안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내 클리닝을 진행을 하게 되었고, 하부 상태를 확인을 했을 때 전반적인 하체 상태도 깨끗한 걸로 확인이 되었는데 등속 조인트 부분에서 구리스가 튀어나와 있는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출고 작업으로 점검을 진행한 결과 등속 조인트를 교체를 하고 서지탱크가스켓 그리고 흡기매니가스켓을 교체하는 출고 작업들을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 비용은 이 모든 비용을 다 합쳐서 대략 40만원 정도의 비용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도 보통 오일이 어느 정도 미세 누유되는 증상은 있을 걸로 예상을 했었는데 다행히 오일들의 누유는 없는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그리 큰 비용이 들지 않고 출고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되었던 과정이 되었습니다. 구매대행 점검을 진행을 하면서 이처럼 점검을 진행을 하면서 문제되는 사항들이 발견이 되면 그러한 내용들을 제가 할 수 있는 더 저렴한 비용으로 이러한 출고 작업까지 완료를 하고 차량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진단기를 연결했을 때에는 고장 코드가 전혀 없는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정리하자면 전반적인 가격대에 비해서는 차량의 내용 자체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상위 등급이었었기 때문에 full LED 헤드램프도 전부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양쪽 다 정상 작동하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썬팅도 잘 되어 있었습니다. 트렁크를 열어보게 되면 전동 트렁크는 당연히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에 적재할 수 있는 공간도 굉장히 넓은 차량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은 물건들을 적재할 수 있는 트렁크이고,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품목들도 모두 그대로 보관 중인 상태였습니다. 차량의 실내 상태를 확인해 보게 되면 전체적인 실내 상태도 예상보다 깨끗했습니다. 실내에 장착되어 있는 시트가 이 카멜색의 시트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 색상의 가죽 시트를 넣으려면 150만원짜리 선택 옵션이었던 프리미어 인테리어 셀렉션이라는 옵션을 넣어야지만 이 색상의 시트를 선택할 수가 있었는데, 확실히 다른 검정색이나 브라운색에 비해서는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인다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JBL 오디오도 선택 옵션이었지만 장착이 되어 있었고요. 도어 트림 마감재 쪽에서도 별다른 특이사항들은 없는 차량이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의 여유 공간은 그랜저 IG는 굉장히 넓은 차량이고 이미 대부분 알고 계실 겁니다. 장착되어 있는 시트의 상태를 봤을 때에는 뒷좌석에서는 사용되었던 흔적들이 많지 않은 차량이었습니다. 주행거리가 현재 7만 킬로가 넘은 상태임을 감안하면 전체적인 실내 상태는 굉장히 깨끗한 편에 속했던 차량이었었고요. 그리고 1열의 상태를 확인을 했을 때에도 1열의 시트도 예상보다 사용된 흔적들은 많지 않았습니다. 차량의 시트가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이런 밝은 색의 가죽 시트를 장착되어 있는 차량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점점 더 늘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는 조수석에도 장착이 되어 있고 양쪽 다 정상 작동하고 있는 상태였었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모든 선택 옵션이 전부 장착되어 있는 풀 옵션이라 말씀을 드렸는데, 반자율 주행과 안전 옵션인 스마트 센스 패키지에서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마지막으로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이 5가지의 선택 옵션이 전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이런 플라스틱 마감재 부분들이 상처들이 잘 나는 마감재인데 이런 하이 글로시 쪽에도 사용된 흔적들은 많지 않은 차량이었었고요. 버튼이 까져 있다거나 그러한 증상들도 없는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인테리어 셀렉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가죽 시트와 동일한 색상으로 대시보드와 도어 트림 쪽에도 같은 색의 가죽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의 소재도 일반 천이 아닌 훨씬 더 고급스러운 소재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차량의 주행거리는 74,000km가 주행이 되었습니다. 하이패스 ECM 룸미러도 장착이 되어 있고 장착되어 있는 블랙박스도 현재까지 터치까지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surround view도 당연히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의 점검을 진행을 하면서 충분히 어느 정도 오일이 누유되고 기능상 문제되는 곳이 있을 걸로 예상을 했었는데 등속 조인트 부분의 수리가 필요한 상황이었는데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비용으로 이미 출고 작업을 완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 판매된 차량의 가격은 2690만원에 구매 대행이 진행이 되었고요. 이제 모든 출고 작업까지 마쳤기 때문에 차량을 보내드리는 과정만 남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한 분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 수 있었던 구매 대행 과정이 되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